네, 안녕하세요. 뇌부자들입니다. 저희의 1주년 기념 공개방송에 청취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날짜는 3월 10일 토요일 오후 2시부터 약 2시간가량 진행될 예정이고요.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얘 왜 이러는 걸까요? 방송과 저희가 출간을 앞두고 있는 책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저희 뇌부자들에게 평소 궁금하셨던 것들을 시원하게 풀어보는 그런 시간을 함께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참가 신청을 하면 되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3월 7일 수요일 오후 2시까지 저희의 공식 이메일 계정이죠. brainrich6@gmail.com brainrich 숫자 6 @gmail.com으로 참가 신청 메일을 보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참가 신청 메일에는 성함과 연락 가능한 전화번호, 그리고 간단한 참가 동기까지 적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모시고자 하는 분들은 총 20분이고요. 당첨되신 분들은 3월 7일 수요일 저녁 7시에 페이스북 페이지와 팟빵 게시판을 통해서 발표할 예정입니다. 당첨되신 분께는 저희가 개별적으로 메일을 통해서 연락을 드려서 세부 일정과 장소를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꼭 메일 확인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그날 KBS TV 프로그램에서 저희의 방송 현장을 촬영하기로 협의가 된 상태인데요. 분량이 많지 않아서 큰 부담을 느끼실 필요는 없지만 혹시 얼굴 노출을 부득이하게 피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참가 신청 메일에 해당되는 내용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대해서 특별한 언급이 없으신 경우에는 저희가 촬영에 동의하신 걸로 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석이 어려우셔서 너무 아쉽다, 3월 10일 날 난 중요한 일이 있는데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꼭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평소 뇌부자들 방송 또는 저희 5명에게 궁금했던 점 메일로 보내주시면 그날 방송에서 최대한 저희가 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명 간의 불화는 없나요? 퇴출시키고 싶은 멤버는 없나요? 이런 질문도 괜찮으니까요. 많이 보내주세요. 1주년 기념이라는 거창한 타이틀을 붙였지만 저희가 청취자분들을 꼭 한번 만나 뵙고 소통하고 싶어서 기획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laughs> 쓸쓸하게 저희 멤버들끼리 녹음하게 되는 건 아닌지 다들 좀 불안해하고 있거든요. <laughs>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3월 7일 수요일 오후 2시까지 저희의 공식 이메일 계정인 brainrich6@gmail.com brainrich 숫자 6 gmail.com으로 참가 신청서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지원해주세요.